자, 복습노트 같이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figure 동사로 무슨 뜻? 안 보고 말해봐. 안 보고 figure,
이해하다, 이해하다,
이해하다.
figure out
알아내다,
알아내다.
알아내다.
명사로
인물.
인물,
인물.
또는
수치.
수치.
너 왜 동사 체크 안 했어?
어? 동사 체크 있었어.
동사 체크 숙제 있었냐?
나.
이스.
있었지?
예.
네.
학새끼 핸드폰 내놔.
왜?
아, 맨날 까먹고 있어.
이 선목이 이 새끼도 아닌데 이거.
있었어요? 저번 시간만 있고 이번에 없잖아.
있었는데. 나 이번에 적었는데.
어디에요?
있었어, 있었어.
숙제 찍은 사람 사진. 적은 사람.
저요.
동사 체크 있지?
네.
내놔 씨.
내가 바보네.
김성모 너 내놔. 현몽이한테 일러버릴 거야. 너 벌써부터 숙제 안 했다고. 끝나고 하고 가세요. 남아서. 박은영 내놔. 아주 이 판 개판이구만 이 판. 이건 동사 체크를 인정해야 되냐? 와, 근데 이 새끼 대충 했는데 정확성이 높은데?
대충 하지 않았어요?
개구라치지 마.
예?
마무리하고 가 이따가. 수업 끝나고 해.
예. 예.
숙제 단체로 안 했다고 올려버려야지.
두 개밖에 안 남았.
저
김용,
김이요.
임선목, 박은혁, 백준선, 리딩 X.
아, 근데 저 동사 세 개만 예.
시끄러워. 준선아, 조금 안 한 것도 안 한 거잖아. 그지? 이 준선이 좀 맘 잡고 이제 공부 좀 해야지. 개학인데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개학이에요.
어.
시간 많아.
아닐 텐데.
왜 좌절했어? 아, 봅시다. 82쪽.
자, 유령부대를 아시나요? 오늘 이거 하나 금방 끝날 거니까. 수빈이가 자주 아프네. <clears throat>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계 2차 세계대전 밑에 제2차 세계대전 내용 나와 있죠? 누가 읽을 것 같아?
왜 그래?
<laughs> 다 글을 쳐다본다. 준선아, could you?
Yes. 제1차 세계대전의 패배로 거액의 배상금을 물어야 했던 독일은 경제 대공황 상태에 빠졌다. 이 시기에 정권을 잡은 히틀러는 나치당을 만들어 경제난을 극복하기 위해 전쟁을 준비했고 이탈리아와 연합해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이에 맞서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이 연합군을 구성했다. 이후 일본과도 연합을 맺은 독일은 승세를 이어가며 유럽 대륙을 차례로 점령했다. 하지만 일본이 미국 하와이 진주만을 공습하자 중립을 지키던 미국이 연합군 편에 참전하게 된다. 막대한 군사력과 풍부한 군수물자를 가진 미국의 도움으로 연합군은 나치에게 빼앗긴 유럽 본토를 되찾기 시작했고 독일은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다.
그쵸. 여러분 아는 스토리인가요? 그쵸. 아, 그래서 나도 요즘 좀 무섭다니까. 이거 진짜 우리나라도 이러다 전쟁 나는 거 아닌가. 그죠? 무서워요. 어떤 분이 굉장히 히틀러랑 굉장히 비슷해가지고 무섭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전쟁에서 패하면 배상금과 보상금을 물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도 예전에 일본의 식민지였다가 그 배상금, 그 다음에 그 보상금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오빠, 뭐, 받았는데.
받았습니다. 네, 언제 받았는지 아시나요?
그 1800년, 아니 19, 아니 1800 몇 년이에요.
이승만
1800년대요?
아니에요? 아, 19, 아, 1900, 1900, 1900 몇 년, 1900 몇 년이었어요.
1800년 조선시대 아닙니까? 몇 년이요?
아니, 까먹었어요.
알긴 했었어요?
네, 알긴 했었어요. <laughs>
<laughs> 언제 받았냐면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받았습니다. 네. 근데 그때 한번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때 왜냐면 우리가 받아야 되는 돈이 100이면 한 10 받았어요.
헐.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한테 받아야 되는 돈이 100이라고 치면 그 중에 10밖에 안 받았다고. 그리고 그 돈을 어디다 썼어요? 박정희 개인 용돈.
헐.
그리고 그걸로 그 경부고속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걸로 난리가 나서 그때 계엄령이 한번 나왔었죠. 그렇죠? 그거 진압하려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예. 독일이 1차 세계대전에 패망하고 이제 히틀러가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죠. 네. 그래서 일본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하고 미국이 참전하면서 이제 개망하게 됐고 또 미국이 일본에 또 원자폭탄을 떨어뜨렸죠. 어디 어디 떨어뜨렸죠?
히로시마 나가사키.
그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두 방. 그거 아니야? 나 얼마 전에 알았는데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졌을 때 일본의 그 수뇌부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알아요? 상식적으로 원자폭탄이 떨어졌으니까 이거 잣됐다. 이거 빨리 항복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때도 계속 전쟁을 할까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왜?
그때도.
어, 미치겠어.
그래서 미국이 개빡쳐가지고 나가사키에 한 방 더 떨어뜨린 거예요.
네.
그때 이제 바로 항복했죠. 아무튼 뭐 그런 스토리가 있었고 워낙 뭐 히틀러 얘기는 잘 아시니까요. 유대인을 대량 학살했죠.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자, did you know that a ghost army exists in Europe during World War II? 자, 당신은 아셨나요? 한 유령 부대가 세계 2차 대전 때 유럽에서 존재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자, 동사 뭡니까? 세 개 다 체크해 볼까요? 프린트 하지마, 숙제 안 한 것들 남아서 하고 가야 돼. 뭡니까?
No existed.
Know랑 existed죠. Did know는 하나니까요. 그죠? 그 다음 얘들아 질문. During이랑 while의 차이점이 뭡니까?
During 뒤에 명사, while 뒤에 주어 동사.
아, 역시 준우 아빠는 대답 한 번도 못했는데. 그죠? 그래서 둘 다 동안인데 뒤에 World War II라는 명사가 왔으니까 while을 쓰지 못한 겁니다. 오케이. The Ghost Army was special unit. 그다음 that 괄호 열고요. 앞에서 America created 하고 한번 잘라주세요. To get the better of the Nazi army 하고 가서 닫자. 그 that을 앞에 유닛으로 화살표. 자, 유령 부대는 특별한, 여기서 유닛은 조직 또는 단위가 아니고요. 부대입니다. 근데 그 부대는 미국이 창설했던 부대죠. 자, create 다음에 목적어 빠졌나요? 빠졌죠? 뭐를 만들었는지가 안 나왔죠? 그럼 that은 무슨 격?
맞죠?
써놓으세요. That 밑에다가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적어놓으시면 되겠죠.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뭘로 바꿀 수 있겠어요?
Which.
Which로 바꿀 수 있겠다. To 뭐 하기 위해서? 나치당을 get the better of, 앞서기 위해서 창설했던 특별한 부대랍니다. 그 다음을 누구부터 할까? 오늘은 예빈이부터 해보자.
The Ghost Army was actually made up of 1,100 men who were
Who 앞에서 한번 잘라주시고 who.
artists, sound specialists,
김영 너 왜 안 잘라? 쌤이 하라고 했는데 빨리 들게 안 들어.
and radio experts.
Radio experts.
Radio experts.
네. 동사는 뭡니까 두 개?
Y
Was랑 were죠?
Was랑
예.
네. 그 유령 부대는 사실 1,100명의 남자로 구성되어졌다.
근데 그 후 그들은
그리고 그들은 예술가들, 소리 전문가들, 그리고 라디오 전문가들로 구성되어졌다.
너무 잘했다. 라디오는 우리 그 무선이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나오면 그죠? 그래서 무선 전문가들 잘했고 some move their purpose.
Their purpose was not to fight.
Fight 하지 말라니까.
Fight. 그들의 목적은 싸우지 않는 것이었다.
아니죠. 싸우지 않는 것이 아니지.
아, 싸우려고 하지 않는 것이었다.
싸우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Instead, the Ghost Army's mission was to fool the enemy so that they would believe that America had a large and more powerful army than it really had.
야, 진짜 선모가 근데 너 그거 고쳐야 돼.
예.
어? 야, 너 그 영어 읽을 때 또는 말할 때 그 뒤에 무성음 끝처리 내는 거 누가 아무도 지적해준 사람 없었어 지금까지?
예.
일단 자, 일단 그 문장 좀 어렵기 때문에 동사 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 Instead 다음에 동사 한번 말해볼게요. 앞에서부터. 일단
S
was 있죠, was. 거기 s는 그 소유격 s예요. 아니네요. Was. 그 다음에 would believe 또 had, 그다음 제일 뒤에 있는 had.
believe had
그죠? 총 4개가 있습니다. 해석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대신에 그 유령 부대의 임무는 적을 속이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믿을 수 있었다. 미국이 크고 더 강력한 부대라고, 그것이 진짜 가진 것보다.
오케이. 잘했는데 so that 해석에 적용이 안 됐죠. 자, so that 동그라미. 우리 재학생들은 다 알 거야. 이거 so that 엄청 많이 배웠잖아. So that 붙어 있으면 무슨 뜻이죠?
그래서
그건 so that 떨어져 있을 때고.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무슨 뜻이야?
그래서?
뭐뭐 해서 뭐뭐하다?
그건 so that이 떨어져 있을 때라니까.
그래서 아니에요?
아,
와, 진짜 이거 대답 못한다고?
아 이거 위에서?
이거 중2만 아니잖아요.
위에서 아니?
뭐라고 준선이?
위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목적이죠. 그치? 준선아, 대답 잘했는데 포인트 써야겠다. 너 말고 아무도 모른다. 야, 이 중3반 정신 차려. 응? 이거 중2 때 했던 거잖아. 자, so that 하면 무슨 뜻이라고?
위해서.
하기 위해서 목적이야. 동의어 뭐 있어?
to부정사.
말고 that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거. 땡땡 that. 뭐야?
어, S
새끼들아.
아, 아.
그 다음 이거랑 다른 거 so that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게 무슨 뜻이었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뭐에서 뭐 하다.
이거는 결과야. 결국 결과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알겠어? 완전 다른 거야. 그래서 현무가, 아니 선무가 이 부분을 so that에서 넣어서 한번 다시 해봐요. So that 그 이하부터. 그 미션은 적을 속이는 것이었다였잖아.
네.
그 다음에 이거 해석 넣어서 해봐.
그들은 그 믿게 하기 위해서 미국이
실제보다 더 크고 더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실제보다 더 크고 강력하다 믿게 하기 위해서.
알겠죠? 그게 안 들어간 해석은 다 고치세요, 지금. 해석지에. 지우지 말고 그냥 색깔펜으로 쓱쓱 긋고 고쳐. 융이 좀 귀차니즘 많이 좀 눈에 띈다.
예.
귀찮아도 해.
선생님, 그럼 이거 해석지들은 다 갖고 있어야 돼요?
본인 선택이죠.
응.
다 고쳤니?
아, 저 잠시만.
오케이. 자, to accomplish this, 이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들은 빈칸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을 용이가 해봅시다.
Artists made fake tanks out of painted rubber.
Rubber.
Rubber. They 한 더.
아니, 거기만 해봐.
아, 미술가들은 고무를 색칠해 가짜 탱크를 만들었다.
아니죠. 어떻게 painted rubber를 고무를 색칠하다라는 해석이 됩니까? painted가 동사가 아닌데. 여기서 동사는 뭐니?
They
Make밖에 없죠. 그죠? 그럼 painted는 동사가 아니고 분사겠죠. 뒤에 있는 rubber를 꾸미는. 그럼 painted rubber 하면 해석 어떻게 합니까?
색칠된
색공.
색칠, 색고?
네.
색고무. 색칠된 고무. 별다줄 진짜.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색칠된 고무로 가짜 탱크를 만들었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하나 팁! Out of가 나오면 원래 어디 어디 밖으로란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죠. 그럴 때는 from을 넣어서 한번 해석해 보면 돼요. From이 무슨 뜻이죠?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죠. 그렇게 넣어서 해석하면 해석이 될 거예요. 알겠죠? 또는 out of를 뭐뭐로부터라고 해석을 했는데 해석이 안 돼. 그러면 뭐뭐가 없는 이라고 넣어서 한번 해석해 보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out of control 무슨 뜻이죠?
컨트롤.
컨트롤 할 수 없는 이죠. 통제가 안 되는. Out of stock. Stock 이게 재고죠.
멈추.
그러니까 재고가 없는 이란 되는 거예요. 그래서 out of는 뭐뭐로부터 아니면 뭐뭐가 없는 둘 중 하나로 해석하면 해석이 될 거다 라는 걸 팁을 하나 드리고. 그냥 they were
They were inflatables,
inflatable.
so the army could set up many of them in a few hours.
D.
그들은 공기로 부풀릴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군단은 조금의 시간 동안 그들 대부분을 준비할 수 있다.
Set up이 뭐죠? Set up?
준비하다. 준비, 준비, Setup이요.
세우다.
설치 세우다죠? 그죠? 세울 수 있었다라는 거지. 그죠? In a few hour니까 몇 시간 안에 그것을 만들 수 있다나 세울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치? 준서?
Radio experts sent fake message over
Messages.
airwaves.
D 왜 D 빼먹어?
아, the airwaves sounds specialist.
아니야, 아니야, 거의 airwaves까지야.
아, 그래요? 음향 전문가, 음향이 아니라 라디오 전문가들은 아, 무선 전문가들은 거짓 정보를 전파했다.
음악이 아니고 radio. 무선이라고 했잖아, 지금. 메시지잖아. 정보가 아니고.
아,
네 맘대로 해석할래 자꾸?
거짓 메시지를 전파했다.
왜?
맞지 않아요?
준선아, 네가 지금 해석하는 거 뭐 좋아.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은 해석이야. 근데 왜 자꾸 네 맘대로 해석해? 네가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가 뭐가 되냐면 지금 이거 졸라 쉬운 거잖아. 그지? 그럼 괜찮아. 근데 너 고등학교 지문 본 적 있지? 기본 세네 줄이야. 그렇게 되다 보면 네 맘대로 해석이 돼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직독직해를 해달라고. 해봐, 다시. 너 sent라는 동사도 알고 알잖아.
예.
Over the airwaves는 따로 있는데 왜 그냥 전파했다고 끝내버리는데? 다시 해봐.
무선 전문가들은 거짓 메시지를 보내고 보냈다.
보냈다. Over 어디로? 전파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 어차피 똑같은 말 아닌가라고 할 수 있지. 근데 맞아, 맞는 얘기인데 지금 우리는 학원에 왜 와? 대학교 가려고 오는 거지. 좋은 대학교. 그게 최종 목표잖아. 맞지? 그럼 너는 어차피 고등학교 때 가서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너를 지금 원어민처럼 유창하게 언어를 가리키기 위해서 여기서 네가 앉아 있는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
예.
올바른 공부 방향을 알아야 되겠죠?
예.
무슨 말인지 이제 되지?
예.
다음 예빈, sound specialist.
Sound specialists blasted the noises of vehicles
Vehicle.
and soldiers out of
Soldiers가 아니고 soldiers.
powerful speakers.
응.
소리 전문가들은 폭발했다. 아, 그, 네? 아, 잠시만요. 아, 폭발시켰다. 아, 폭발시켰다. 그 교통수단의 소리를 그리고
군인들 폭발시켰나요? <laughs>
교통수단의 시끄러움을.
그리고 군인들은? 군인들 폭발시켜버렸어요?
그리고 <laughs> 군인들을 강력한
스피커 밖으로 그냥 폭발시켜버렸습니까? 아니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 예빈. 일단 blast의 또 다른 뜻이 하나 있죠.
쾅쾅 울리다.
그리고 목적어를 the noises of vehicles까지를 보지 말고 the noises of vehicles and soldiers까지를 하나의 목적으로 한번 봐볼까요?
네네. 아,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거 처음부터 해볼게요.
어.
아니, 아니,
아, 왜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진정해.
군인들.
혼자 좀 빵 터져가지고. 해봐.